안녕하세요. 나선거구 중앙동 서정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김영주 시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한 평택시 난임극복 지원에 관한 조례는 2023년 9월 25일부터 시행되었습니다. 통계청에서 발표한 2022년 가임 여성 1명당 합계 출산율은 0.78명, 평택시는 1.02명으로 만혼과 저출산 고착화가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출산율이 계속된다면 2040년 유소년 인구는 2020년의 반토막이 된다고 합니다. 본 조례는 이러한 저출산 문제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인식하고 지난 7월 1일 경기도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대상 소득기준 폐지 방침에 발맞추어 평택시 난임 가정들을 심리적 경제적으로 지원하고자 제정하였습니다. 평택시 난임극복 지원에 관한 조례에서는 난임 원인 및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난임 지원 정책 마련과 재원 확보에 관한 시장의 책무를 규정하였습니다. 그리고 난임 현황 등에 관한 실태조사와 통계정보 수집, 난임 치료를 위한 검진비, 시술비 지원사업, 임신에 필요한 건강관리 지원사업, 난임 극복을 위한 상담과 교육사업, 난임 예방 및 관련 정보 제공 등 난임 극복을 위하여 필요한 사업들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본 조례의 시행으로 난임 부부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고 정서적 스트레스와 불안을 감소시킴으로써 지역사회와 세대 간의 조화로운 발전을 추구하고 저출산 문제 해결에 한 발짝 다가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 평택시의 현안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민의 마음이 제 마음인 것처럼 현장에서 답을 찾아 입법과 정책에 반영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